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사일 벌써 주말 이십사일 금요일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저녁에 저는 요한계시록 연속 강해 십팔 장, 요한계시록 십팔 장을 오늘 강해를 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 갖고 들어주셔서 어, 대단히 감사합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들이 서로 의견과 해석의 부분이 다르다고 하여서 뭐 여러분들이 어, 아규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관점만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믿음 안에 잘 분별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성경뿐만 아니라 요한계시록을 포함한 성경 전체는 누구든지 자기가 그 믿음대로 바라보는 대로 관점이 수없이 사람의 그 수만큼 갈라지는 거기 때문에 문제는 내가 한번 들어보고 본인이 결단하고 어, 주님의 인도하심과 본인의 그 영, 영의 성숙도에 따라서 그 예수님을 어, 따르고 섬기다가 그날에 그 주님을 맞이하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서로 싸우고 악유하고 논쟁함으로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한다거나 이 중요한 때에 우리는 서로에게 서로의 그 상처가 되고 짐이 되는 그러한 모습들은 이제 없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절대 그 시한부 종말론에 대해서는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 다만 어, 세상 끝에 대해서는 말이, 예, 말씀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성경은 절대 이 주님이 창조한 이 지구가 영원할 거라고 말한 것이, 말한 적이 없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이 땅이 영원할 것처럼 살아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역시 하나님의 그 뜻과 섭리와는 역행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모든 육의 본성과는 하나님의 말씀은 전면적으로 배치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육으로 태어났지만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이겨서 이 땅을 떠나서 예수님의 나라에 영원히 동참해야 된다는 그러한 우리 탄생의 각자의 비화를 갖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그저 짐승처럼 세상에 먹고 마시고 살다가 끝나고 우리들이 자식들로 인해서 끝없이 영원히 이 땅에서 자식들이 그 우리의 분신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 그 자체가 영생은 아니기 때문이죠. 사실 자식들이라도 엄밀히 말해서는 각자 개체로서 하나님 앞에 일대일로 어, 성숙의 그 시간에는 다 만나야 하고 어, 주님을 각자 만나야 하는 선택의 시간에 누구든지 도착할 수밖에 없고 각자가 구원은 어, 몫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우리가 마지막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잘 연구하고 또 살펴보다 보면 그 연구한다는 말은 나쁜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도 너희가 성경을 자세히 상고하려니와 이런 말이 있거든요. 물론 개역 성경입니다. 개역 개정을 저는 선호, 선호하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상고하거니와 이런 말, 물론 한자어로 많이 나와 있습니다만 한자 문화권을 가진 우리나라 언어에는 반드시 한자를 알지 못하면 한자의 그 의미를 어느 정도 알지 못하는 그, 그죠? 문학적인 그 소양과 기본적인 어떤 배움의 바탕이 없으면 사실 기록된 성경을 우리가 그 하나님의 본뜻을 드러내는 데는 매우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무지한 자를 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렇게, 에, 그렇죠? 특별한 경우 아니면 하나님은 그렇게 전혀 하나님에 대해서 또 인생에 대해서 노력하고 삶, 살아오지도 않고 그 열심을, 열심을 내지 않는 사람을 갑자기 이렇게 들어다가 나 정말 제발 내 종 좀 대달라. 정말 나 좀 한번 증거해달라. 제발 나 좀 한번 설교해달라. 이런 하나님이 아니거든요. 근데 대부분 어떤 사람들은 정말 하나님 일 안 하고 싶었는데 자꾸 하나님이 나를 그냥 잡아 끌고 뭐 아프고 때리고 심판하고 막 해가지고 억지로 데려와서 나 좀 하기 싫었는데 주의 종한다고 막 그냥 그런 헛소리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전혀 그것은 비성경적입니다. 아니 뭐 그 사람 없으면 주님이 할 사람이 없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을 내, 내가 만든, 그죠? 내가 복음으로 내가 그 급조한 그 우상을 내 심령에 섬기면 안 됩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한 상천하지 한 분, 야훼 하나님, 스스로 계신 하나님, 인간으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는 한 분뿐이신 것입니다. 상천하지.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이렇게 보면은 결국은 구약의 다니엘서와 연결이 되거든요. 오늘 이와 같이 십팔 장을 오늘 함께 보면서 바벨론의 멸망을 우리가 생각해 볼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이렇게 다니엘서는 매우 중대한 거죠. 다니엘 이 장에는 예, 꿈을 통해서 세계 역사를 한 몸에 한, 한, 한 장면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이대로 됩니다. 또 이들이 되고 있고요. 음, 뿐만 아니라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그 짐승이 나오잖아요. 육육육 앞으로 마지막 환란에 남아서 하나님을 거부한 무리들이 만나야 할 지구 최고의 소위 대통령과 지배자는 이자가 되는 겁니다. 그것을 요한계시록 십삼 장을 여러분 해석을, 해석을 하고 싶다면 요한계시록 십삼 장의 그 십삼, 십삼 장의 육백육십육을 해석하고 싶다면 다니엘 칠 장을 여러분 읽어보면 나옵니다. 답이. 괜히 그 말, 말장난하고 무슨 뭐 숫자 풀이하고 뭐 이렇게 어설픈 그런 것보다는 칠 장을 읽고 도대체 어떤 자가 이 마지막 시대에 나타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게 되는가. 그래서 여러분 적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거거든요.
혼자 지가 나와서 내가 힘있고 무기 있으니까 덤벼라 누구든지 내가 다 이긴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정면으로 대적하는 자가 나온다니까요. 그래서 적그리스도입니다. 근데 그, 그 나라를 하나님께서 그에게 마흔두 달 동안 맡겨요. 마지막 한 일에 칠 년 동안. 그래서 우리는 엄밀히 말해서 그런 차원에서는 우리가 환란으로 들어가면 이 세상은 급속도로 시한부 종말론 같은 그런 그, 그죠? 하나님의 시간에 갇혀발, 갇혀버릴 수밖에 없다는 걸 인정해야 됩니다. 전쟁이 나고 그래도 세상은 나아질 거라? 그건 끝까지 속고 있는 거예요. 처음이 있으면 끝이 있고 시작이 있으면 마지막에 있는 것이죠. 예수님도 알파 오메가고 모든 걸 창조했으면 심판을 통해서 새롭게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다고 약속하셨고, 인간이 이렇게 육으로, 육을 싣고 신령한 몸으로 산다고 부활한다고 했는데 여전히 육을 가지고 영생한다? 앞뒤가 안 맞는 거죠. 육을 가지고 어떻게 영생합니까? 몇 년을 살겠다고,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주님을 믿으면 뭐예요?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거다. 그러니까 성경을 보면서 예수님을 증거해야지 성경을 가지고 자기 얘기하거나 자기 간증 얘기하고 자기 간증 얘기하더라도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높여야 되는 거예요. 주의 성령이 내 안에 계시면 절대 헛소리 안 하거든요. 예수님을 증거하다가 우리는 주님의 부름을 받는 거예요. 오늘날 교회가 예수님의 교회입니까? 예수님의 몸입니까? 오늘날의 자칭 주의 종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의 종입니까? 아니면 그 교인들의 종입니까? 예배당의 종입니까? 세상 물질의 종입니까? 그 알량한 배움과 지식과 자기 학연과 지연의 종입니까? 물론 그 중에 몇 명은 정말 치열하게 자기 소유 없이 예수님만 증거하는 광야의 소리 같은 세례요한 같은 그런 숨은 종들이 저는 분명히 많이 있다고 봅니다. 절대 하나님은 손해보지 않거든요. 내가 주님을 섬기지 않는다고 해도 그 자리를 주님은 반드시 누구를 위해서 채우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낮아지고 겸손한 자만 주님의 나라에 이룰 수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공로에 의지해서요. 물론 백 퍼센트. 근데 여러분 이렇게 다니엘 칠 장은 말이죠. 그 네 짐승이 이렇게 앞, 앞부분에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 네 번째 짐승은 좀 특별하게 표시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무섭고 놀라우며 극히 강하며 또 큰 철기가 있어서 먹고 부서뜨리고 그 나머지를 발로 밟았으며 이 짐승은 전에 모든 짐승과 다르고 또 열 뿔이 있으므로, 바로 이것이 바로 여러분 계시록에, 아, 요한계시록의 십칠 장에 그, 그죠? 일곱 머리와 열 뿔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계시록과 다니엘은 한 짝입니다. 예? 이것을 같이 연결, 연동하지 못하면 전혀 계시록에서 헛소리하는 겁니다. 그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 계속 봅시다. 내가 그 뿔을 유심히 보는 중 다른 작은 뿔이 그 사이에서 나더니 먼저 뿔 중에 셋이 그 앞에 뿌리까지 뽑혔으니 이 작은 뿔에는 사람의 눈 같은 눈이 있고 또 입이 있어 큰 말을 하였더라. 이게 바로 적그리스도입니다. 마흔두 달 동안 큰 말을, 하나님을 훼방하는 큰 말을 하는 입을 받았다고 했잖아요. 이게 용이 직접 보좌를 이자에게 주기 때문에 계시록 십사 장에 그 십삼 장을 육육육 시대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무서운 존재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그 뒤에 보면 결국은 사탄 마귀는 예수님으로부터 심판받게 되는 걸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죠? 그죠? 여기 그때 내가 그 큰 말하는 자를 작은 뿔이 목소리를 인하여 주목하는 사이에 짐승이 죽임을 당하고 시체가 상한 바 되어 붙는 불에 던진 바 되었으며, 이게 바로 계시록 십구 장에 아마겟돈에 이렇게 적그리스도가 산채로 거짓 선지자 잡혀서 불못에 던지는 모습을 여기 다니엘 칠 장에 주님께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성경이 성경을 해석하는 거지 누가 성경을 대신, 대신 받고 해석을 대신 해주는 게 아니에요. 성경, 성경으로 성경을 주님이 성령으로 이 말, 성령은 하나님이시지만 자기가 기록하신 이 성경을 통해서 풀어주시거든요. 딴소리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혼란이 되거든요. 우리 부족한 인상들에게는 자꾸 다른 소리를 섞고 받았다 막 이렇게 하면 혼란되기 때문에 절대 주님은 그런 방법을 쓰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요한계시록은 반드시 다니엘서를 봐야 되는데요. 어, 그래서 여기 계속 보면 다니엘서 칠 장에도 보세요. 열 뿔은 이 나라에서 일어날 열왕이요 그 후에 또 하나가 일어나리니 그는 먼저 있던 자들과 다르고 또 새 왕을 복종, 복종시킬 것이요. 요 위에 예, 그죠? 어, 똑같은 겁니다. 이거 열 뿔이 있는데 작은 뿔이 나서 어, 그죠? 먼저 뿔 중에 셋이 그 앞에 뿌리까지 뽑혔다. 그러니까 열 뿔이 있는데 작은 뿔이 났고 세 뿔이 뽑혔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열 마지막 열왕 중에 세 나라를 완전히 그 강제적으로 굴복시키면서 보란 듯이 용의 권세를 받은 이자가 아, 세상의 정권을 완전히 잡고 사탄으로부터 보좌를 받아서 마흔두 달 일할 권세를 받고 육육육의 그 짐승시대를 열겠다는 겁니다. 이것은 그냥 무슨 뭐 그죠? 알렉산더가 말한 무슨 헬라도 아니고 뭐 징기스칸이 말한 뭐 중국의 어떤 뭐, 뭐 그죠? 서쪽을 정벌한 것도 아니고 말이죠. 전혀 그런 차원과 다른 겁니다. 히틀러, 뭐 일본의 무슨 그런 군국주의 이런 자들 전혀 상대가 안 되는 거예요. 완벽한 이 세상을 육육육으로 해서 자기를 경배하지 않으면 무조건 다 죽일, 그러면서 세상 모든 사람들을 예수 못 믿게 하고 지옥에 끌고 갈 자기 때문에 무섭고 처참하다는 걸 그렇게 알리는데도 예수님 제대로 못 믿겠어요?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럼 본인이 지금 스스로 이 자를 기다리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예? 그는 장차 말로 지극히 높으신 자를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변개코자 할 것이며 성도는 그의 손에 붙임 바 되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지나리라. 모든 성도의 권세는 깨지고 여기서 말하는 성도는 천이백육십 일 이스라엘 백성들인데요. 하나님께서 극적으로 이들은 그 광야에서 보호를 합니다. 후 삼 년 반에는. 이렇게 모든 성경이 풀어지고 바로 이것 때문에 결국은 에, 그래서 보세요. 이 내용을 가지고 계시록을 한번 가보세요. 그래서 계시록의 십 장이 이렇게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 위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속에 펴놓인 작은 책이 있지 않습니까? 이 작은 책이 뭔가 아, 말이 많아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 신학생들에게 제가 강의를 하는 시간도 아니고 말 그대로 광야의 소리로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는 마음으로 누구든지 예수님 앞에 돌아오고 회개하여 주님을 구세주로 받고 살아가는 길만이 길이라는 걸 전달하는 소리일 뿐인데요. 이 작은 책은 다니엘서를 얘기하는 거예요. 다니엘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보좌에 기록한 그 영원한 그 하나님의 그 보좌에 있는 기록된 그 말씀을 사도 아, 다니엘이 받은 그 책을 얘기하는 거예요. 마지막 때. 그래서 그 일곱 우레를 발하고 사자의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하니까 일곱 우레가 발하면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 책을 갖다 먹으라 하고 있죠. 그리고 이 천사가 바다와 땅을 밟고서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그죠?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이 말이에요. 이게 바로 다니엘서가 그대로 그 놀라운 역사의 시간이 성취됐다는 것을 계시록 십사 장에 이렇게 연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은 짝이라는 건 모두가 알면서도 이것을 제대로 못 맞추면 전혀 무슨 소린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계시록 다니엘 십이 장도 보면 이와 같이 이게 바로 후 삼 년 반 동안에 있을 이스라엘 민족의 큰 환란을 얘기하는 거예요. 대활, 그, 그 환란으로서 칠 년은 들어가지만 대환란은 이 후 삼 년 반 특별히 이 마흔두 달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대군 미가엘이 이때 일어나잖아요. 전 삼 년 반 초기에는 이 대군 미가엘이 요한계시록 보세요. 십이 장에서 공중에서 이렇게 싸워서 용과 그, 그 추종자들을 이 땅으로 내어 쫓기잖아요. 영계에. 그래서 이 땅에는 뭐예요? 칠 년의 환란이, 칠 년 대환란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교회는 떠나게 되는 거예요. 공중으로. 그죠? 여자가 남자아이들을 낳잖아요. 물론 첫째는 예수님이지만 우리는 그 몸에 붙은 교회이기 때문에 같이 떠나야 됩니다. 이 환란이 오기 전에. 그런데 계속 봅시다. 그 다니엘서. 그래서 그, 그때의 그 대군 미가엘은 그 후, 후 삼 년 반 동안 이렇게 그 이스라엘 민족을 또 보호하기 위해서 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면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큰 독수리의 날개를 받아 이들이 광야로 도망가잖아요. 피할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육육육에서 피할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밖에 없어요. 육을 가지고. 그 나머지는 모두가 육육육표를 받든지 정확하게 그것을 안 받고 예수님을 믿고서 죽어서 천국에 가든지. 그래서